안녕하십니까, 엄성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서는요, 더 이상 감으로 주식 투자하는 법을 우리가 버리고 전문 주식 투자 그 전문가처럼 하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많이 쓰는 방법이 업계에서 상대가치평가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이제 절대가치평가법이라고 뭐 배당을 이용한 평가법, 현금 흐름, 자유현금 흐름을 이용한 평가법도 있는데, 자유현금 흐름을 이용한 평가법은 보통 이제 엠 앤 에이 거래에서도 많이 쓰이고 내부 정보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접근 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 좀 가능한 평가 방법은 아니라서 본 시간에서는요, 이제 배당을 이용해서 우리가 평가하는 방법, 얼마 정도의 주가가 적정 주가냐, 그래서 내가 이 주식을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, 적정 주가가 있다면 그렇죠, 어느 정도 본인의 투자자의 심리라는 부분에 있어서 의지할 수가 있죠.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이제 지표를 줄 수가 있고 어떤 기준점을 줄 수가 있고, 그다음에 상대가치 평가인데, 상대가치 평가도 뭐 PER, 뭐 PBR, 뭐 피에스알 이런 여러 가지 평가 방법을 통해 가지고 실제로 주가가 높냐 낮냐, 그 얘기는 지금 팔아야 될 때냐 사야 될 때냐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합리적으로 그다음에 과학적인 접근 방법으로 주식 투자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